안녕하세요. 다문화 전문기업 아시안허브의 강사 진은아입니다. 본 영상은 저의 다양한 강의와 교육에 임하는 가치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께서 잘 집중하실 수 있을지 느낌으로 푸는 퀴즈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다음 중 진은아 강사 저에 대해 아닌 것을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1번, 힙합 앨범을 발매했다. 2번, 돌잔치 MC로 활동했다. 3번, 5살 난 아들이 있다. 4번, 남편이 아프리카 사람이다. 자, 제가 시간 3초 드릴 건데요. 3초 후에 직접 손가락으로 아닌 것을 이렇게 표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3, 2, 1. 들어주세요. 네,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볼까요? 정답은요, 3번이었습니다. 저는 아들이 없습니다. 1번부터 제 소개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2014년도에 대학교 힙합 동아리에서 직접 발매를 했던 힙합 음원이 사운드 클라우드라는 인터넷 사이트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네, 저도 가끔 듣습니다. 그리고 2번 돌잔치 MC로 활동했다. 2020년까지 인천부터 충남 아산까지 전국을 넘나들며 첫 번째 생일을 맞은 아기들의 친구가 되어서 사회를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3번은 아니고요. 4번. 제 남편은요, 아프리카 대륙에 속하는 국가 모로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도 다문화 가정이거든요. 이렇게 제 간단한 소개를 퀴즈로 드렸다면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즐거운 다문화 강의를 선물하는 강사 진은아입니다. 저는 기업 교육을 기획하는 크리에이티브 13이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직접 강의를 기획하고 또 다문화 강의를 진행하면서 여러 청중들을 만나기도 했고요. 또 다른 방면으로는 MC로 활동을 했습니다. 기업 행사나 학교 축제, 지역 페스티벌 등 다양한 행사를 다니면서 진행을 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자, 제 경력 조금 흥미로우시죠? MC와 다문화 강사. 닮은 듯 하면서도 다른 이 두 분야, 어떻게 연관이 되고 또 제가 추구하는 강의가 어떤 것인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분야인 행사 MC입니다. 자, 왼쪽 사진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왼쪽 사진에 보시면 제가 퀴즈에 말씀드렸던 귀여운 아기와 그리고 생일을 함께하는 가족들이 보이시죠? 이 가족들의 옷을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특징이 보이실 텐데요.
눈치채셨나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이민을 온 이민 가정입니다. 제가 이 처음 가족을 만났을 때 처음에는 한국말을 굉장히 아끼시더라고요. 잘 안 하시다가 제가 몸짓과 바디랭귀지로 마구마구 소통하려 시도하자 어머니께서 한국말을 조금씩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능숙하진 않으셨어요. 손님들 또한 중국 분들이 70% 이상이셨어요. 저는 사회를 봤던 경험 중에 이렇게 외국인들이 많은 경험이 흔치가 않았기에 굉장히 긴장을 했죠. 자, 지금부터 오늘 우리 주인공 아리의 생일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한국어로 시작을 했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이의 돌잡이를 하기 전에 돌잡이 용품을 설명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하나씩 들어서 몸짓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필이 있다면 자, 공부 잘해서 성공하는 사람 되라고. 실이 있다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라고 이렇게 막 몸짓 발짓 섞어가면서 설명을 했죠. 여러분, 돈은 어떻게 설명했을까요? 그냥 돈을 드는 것보다 좀 더 재밌게. 어떻게요? 세계인들이 다 돈 셀 때 하는 그 행동 있죠? 이렇게 돈을 세면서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이렇게 강조를 했더니 중국 분들뿐만 아니라 한국 분들도 심지어 근무하시는 아르바이트 직원분들도 빵 터지셨던 그런 즐거운 추억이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요, 국제 살사 댄스 동호회 워크숍 레크레이션 사진입니다. 살사 댄스를 즐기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한국으로 오신 많은 외국인들을 위해서 저는 어떻게 레크레이션을 진행했을까요? 이분들은 비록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춤이라는 한 가지 마음으로 통하시지요. 그래서 춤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레크레이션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모두 즐겁게 댄스로 하나 되는 아주 행복한 자리가 마무리가 되었죠. 자, 이렇게 제가 행사를 통해 즐거움의 가치를 전달한다면 또 다른 방면으로는 교육 쪽으로도 활동을 합니다. 제 교육의 방면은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다문화 강의. 두 번째, 다문화 창의 교육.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문화 연극 지도 분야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때에 따라서 서로 융합되기도 하고요. 기관과 연령에 따라서 응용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응용되는지 그 이야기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떤 고민을 했는지를 먼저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즐거우면서도 유익한 다문화 강의를 만들 수 있을까? 여러분들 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학창시절에 내가 좋아하는 과목 하나씩 있으셨죠? 내가 이 과목은 정말 좋아해. 이것만 생각하면 기분이 너무 좋고 관심 분야야. 장래희망도 이쪽 관련된 거야. 그런데 이 과목의 선생님께서 수업 시작 쪽 딱 치고 문을 드르륵 열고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하신다면 어떨까요?
자, 오늘 수업 시작해볼까? 며칠이지? 13일. 13번. 교과서 한번 읽어봐. 이렇게 하신다면. 물론 선생님은 의도하지 않으셨겠지만 학생 입장에선 어떨까요? 지루하고 또 학습력이 저하되겠죠? 저는 그런 경험을 개인적으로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을 더 다른 관점으로 보기 위해서 새로운 교육을 바라봅니다. 교과서에 빼곡히 적힌 지루해 보일 수도 있는 글자들은요, 알고 보면 재밌는 콘텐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보드게임으로, 때로는 역할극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변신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라고 생각한다면 수업이 더욱더 즐거워질 수 있겠죠. 이것을 이끄는 선생님은요, 가르치는 교육자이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수업을 진행하는 진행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변수들을 미리 꿰뚫고 아이들을 학습자를 위해서 이렇게 재미있게 진행할 수도 있어 라는 동기부여를 해준다면 수업을 마치고서 더욱더 나아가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들, 교육생들은요, 단지 경쟁하고 외우는 이런 학습이 아니라 내가 한번 참여해볼까? 재미있겠는데? 이렇게 동기유발을 자발적으로 시켜주는 대상이 되겠죠. 자발적인 학습 참여자로서 수업에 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중학생들까지는요, 우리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하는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수업을 만들면 참 즐겁습니다. 전기나라의 피카츄와 무리나라의 꼬부기가 만나서 친구가 되는 과정을 웹툰으로 그리거나 혹은 보드게임을 만들고 그것을 직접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겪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다문화라는 이론으로 풀어내죠. 또 아이들뿐만 아니라 청소년에게 다가갈 수도 있습니다. 중고생들의 진로 특강에서 얘들아 너의 꿈을 찾아가 이게 아니라 얘들아 우리의 미래는 어때야 할까? 라는 질문을 던지는 수업. 아이들이 익히 알고 있는 유명한 영화의 한 장면을 가지고 옵니다. 그 장면에서는 다른 문화권의 두 친구가 만나고요. 그 장면을 아이들의 아이디어와 목소리로 직접 더빙을 합니다. 아이들이 이 더빙하는 과정에서 직접 멘트를 만들고 대사를 기획하는 이 과정이 정말 재미있게 이루어지고요. 또 숨겨진 끼와 재능을 찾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갈등이나 이런 변수들을 통해 아이들이 다름과 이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런 관점을, 메시지를 제시하죠. 학교를 벗어나 조금 더 넓은 장소로 가볼까요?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복지문화원으로 왔습니다. 다문화 가족만을 위한 소통 레크레이션입니다.
한국인 가족들도 소통이 안 돼서 답답할 때가 많은데 다문화 가정이라면 어떨까요? 물론 모든 가족들이 그러진 않겠지만 다른 국가의 엄마, 아빠 사이에서 성장한 아이가 느끼는 생각, 감정, 이런 느낌들을 즐거운 레크레이션으로 함께 풀어가고 또 공감해보는 자리입니다. 세계탐정 서바이벌이라는 활동이 있습니다. 아이는 탐정이라는 역할이 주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 탐정이 해결해야 할 사건의 단서들은 엄마와 아빠에게 드립니다. 아이는 이 사건을 해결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이 상승하고요. 또 엄마 아빠의 국가에 대해서 잘 이해하게 되죠. 또 엄마와 아빠, 학부모님들은 서로의 입장을 바꿔서 이해해 볼 수 있는 역지사지의 경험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족이 함께하는 이 가치, 행복의 가치를 함께하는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메시지를 얻어가게 됩니다. 자, 이번엔 회사로 한번 가볼까요? 직장인, 공무원들은 어떤 다문화 강의를 진행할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식약처에서 진행했던 청렴한 공무원의 자화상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각자 직접 자화상을 그려보는 프로그램 맞아요. 헌데 이 자화상에 들어가는 가치가 공무원으로서 다양한 이 대한민국의 다양한 국민들 그리고 가구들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담게 합니다. 처음에 그림들이 모두 제각각 나옵니다. 하지만 그림이 완성되고 나면 하나로 모았을 때 모두가 함께라는 메시지를 담게 되죠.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면 직장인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다름이 이런 거였는데 알고 보면 이런 가치를 담고 있구나 깨닫게 되죠. 이렇게 저는 다양한 강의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문화 그리고 다양한 가치를 느끼게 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단지 외우고 반복하고 경쟁시키는 교육이 아니라 함께 도전하고 또 이해하고 그리고 나누는 교육을 저는 실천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힘들어하는 교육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답을 찾지 못하는 학생에게 혹은 교육생에게 이건 아니야, 넌 이렇게 해야 돼가 아니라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았지만 보다 나은 답은 있어. 우리 한번 같이 찾아가 볼까? 함께 해볼까요? 라고 손을 건네는 그런 친구 같은 강의. 이렇게 제가 진행하는 다양한 강의들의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마무리로 제 가족 사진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남편인데요. 제가 국제 결혼을 하기까지 겪었던 많은 차별과 그런 비판들, 그리고 부모님의 반대와 사회 시선들, 이런 어떤 경험들과 에피소드들이 저의 강의에 휴머니즘으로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행복과 사랑, 이런 것들을 강의에 녹여내서 여러분께 선물하고 싶습니다. 저만 선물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께서도 선물 받을 준비 되셨다면 마음을 활짝 열고 설레는 마음으로 선물을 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시안 허브의 강사 진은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